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알아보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로 한번 보실게요. 자, 두 집합 에이, 비에 대해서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의 합집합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다는 거죠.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이니까 집합 A와 집합 B를 그린 후에 이렇게 영역을 색칠해주면 되는 거예요. A에 속해도 되고 B에 속해도 되는 거니까 예, 결국 A 합집합 B는 이 전체 영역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호로는 이렇게 U자 형태의 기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 합 B 이렇게 읽어주기도 하죠. A 합집합 B. 자, 그래서 A와 B의 합집합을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면 이거 좀 잘 봐주세요. A 합집합 B는 X긴 X인데 어떤 X냐? 어, X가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해 있기만 하면 돼. 이런 의미로 여기다가 또는을 붙여주면 어, A 또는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들을 어, 말 그대로 원소를 갖는 집합이니까 A 합집합 B는 이렇게 또는으로 조건제시법으로 어, 표현할 수 있다는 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에도 속하고 A에도 속하고 그리고 B에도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얘기합니다. 아까랑 좀 다르죠. A에 속하거나 또는 A에 속하거나 또는 B에 속해도 되는 거지만 이번에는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해야 돼. 그러니까 어디겠어? 그림으로 그리면 그렇죠. 집합 A와 집합 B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했을 때 바로 요 영역에 해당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A 교집합 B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호로는 U자 형태, U, U 기호를 뒤집은 이렇게 적어줘요. 이게 A 교집합 B를 의미하는 거고, 그러면 조건제시법으로 표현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A 교집합 B는 X긴 X인데 어떤 X냐면 X가 A의 원소이기도 하고 그리고 B의 원소이기도 해야 돼. 어, 여기 있는 원소를 생각해봐. 얘는 A의 원소이기도 하고 B의 원소이기도 하지. 그러니까 여기는 그리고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야. 또는 아까 어땠어? 여기에 있거나 또는 여기에 있어도 상관없어. 이 전체 영역은 또는으로 연결이 가능한 부분인데 얘는 그리고로 연결해야 되죠. 왜냐하면 A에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B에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또는은 합집합, 그리고는 교집합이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확인 하나 해볼까요? 자, 집합 A가 일, 이, 삼, 사를 원소로 갖고요. 집합 B가 이, 사, 육, 팔을 원소로 가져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이, 사를 공통으로 원소로 갖고 있다는 거 알 수 있네요. 여기다가 이, 사 적어주고, 그렇죠. A의 빈 공간에다가는 일, 삼, 그죠? B의 빈 공간에다가는 육, 팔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A 합집합 B의 원소를 다 적어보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일, 이, 삼, 사, 육, 팔을 다 적어줘야 되니까 네모칸에는 팔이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A 교집합 B는 A에도 있고 그리고 B에도 있어야 돼요. A 또는 B에 있는 모든 걸 다 적어주니까 A 합집합 B는 이게 되는 거지만 교집합은 이하고 사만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괜찮죠? 자, 그리고 또 하나, 하나의 용어를 또 우리가 배워봅시다. 두 집합 A, B에 대해서 A와 B의 공통인 원소가 하나도 없을 때, 하나도 없을 때, 다시 말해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일 때, 이럴 때 우리가 A와 B는 서로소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이런 상황일 때 우리가 A와 B는 서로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한번 볼까요? 집합 A가 A, B, C고요. 집합 B가 D, E, F, G라고 할 때 이거 두 개 지금 보면 공통인 원소가 한 개도 없죠. 그러니까 A하고 B의 교집합이 지금 공집합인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뭐라고 한다? A와 B는 서로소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좋습니다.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명확하게 잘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나만 더 보고 이제 마무리를 해봅시다. 자, 그렇다고 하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구할까? 이거 굉장히 지금 재밌는 부분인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집합 A가 R, E, A, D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고 집합 B가 W, R, I, T, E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지금 A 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B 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R하고 E가 겹쳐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으니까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명확하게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니까 정답은 칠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지 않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보세요. 자, A가 요렇게 있고 B가 요렇게 있어요. 선생님이 요거를 방이라고 표현해 볼게. 요렇게 사과 한 입 베어 물고, 물고 남은 부분 같은 걸 여기 일 번 방, 여기 이 번 방, 여기 삼 번 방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엔에이 합 B는 여기 전체 세 개의 방에 몇 개가, 몇 개의 원소가 있는지를 다 세라는 얘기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세보자는 거죠. 일단 엔에이 엔에이, A의, A 방에 몇 개의 원소가 있는지를 센다는 것은 이 두 군데에 몇 개의 원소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두 개의 방에. 그리고 엔비를 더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그렇죠. 이번에는 이 두 개의 방에 몇 개가, 몇 개의 원소가 있는지를 체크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끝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 가운데는, 이 가운데 있는 방에 있는 원소의 개수를 두 번 세버린 거잖아. 엔에이에서 이렇게 세고 엔비에서 또 다시 이렇게 셌으니까 가운데 부분에 있는, 가운데 방에 있는 원소는 한 번 더 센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줘야겠어요? 그렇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한번 빼줘야지, 요걸 한번 딱 도려내줘야지 정확하게 각각의 방에 있는 원소의 개수를 한 번씩만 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엔에이 합 B를 구하라고 하니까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교 B를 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 네 개, 그래서 사, 여기에 오, 다섯 개, 그래서 오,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있었으니까 이를 빼서 이렇게 해서 일곱 개가 구해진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A하고 B가 유한집합일 때 엔에이 합 B를 구하라고 하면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교 B로 구할 수 있는 거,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특히 A하고 B가 서로소 관계에 있으면 A하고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영 개이기 때문에 여기가 영이 돼서 엔에이 합 B는 그냥 엔에이 더하기 엔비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예제 하나를 보겠습니다. 만약에 엔에이의 원소의 개수가 이렇게 구, 이게 오, 여기 삼이라고 하면 엔에이 합 B를 구하라고 했을 때 방금 위에서 배웠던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교 B를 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요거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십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일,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이런 방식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꼭 반드시 엔에이 합 B만 구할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등식을 여러분들이 이해했다고 하면 엔에이교 B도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할 때도 이 공식을 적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자, 보시면 얘를 저쪽으로 넘기고 얘를 요쪽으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엔에이교 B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합 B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아, 그지. 그러니까 문제에 만약에 이렇게 조건이 제시되어 있으면 엔에이가 오, 엔비가 사, 엔에이 합 B가 팔이라고 하면은 여기 엔에이교 B를 구할 때 여기가 A 합 B가 들어가서 이거 더하기 이거 마이너스 이거, 그래서 구에서 팔을 빼서 일이다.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